오 시리즈를 한번 타셨고 엠포로 가셨다가 다시 오삼공이를 좀 생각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네네. 네네. 엠포를 타다 보니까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기름값도 많이 들고 유지비도 많이 들다 보니까, 그래서 오삼공이라는 차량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 자주 가야 되고.
극강의 연비와 비엠더블유의 fun driving도 다 즐길 수 있다고 해가지고.
<laughs> 그러면 다른 모델 아예 그냥 고민 안 하시고.
<laughs> 네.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제 오 시리즈 풀 체인지 되면서 지 삼십 타셨었고 이제 지 육십 차량으로 넘어오셨는데 내외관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네.
외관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이 뭐 있을까요?
당연히 일단 iconic glow 아닐까.
아, 그렇죠.
예.
예쁘죠.
네, 엄청 이쁘고. 네.
밤에 혹은 뭐 지하 주차장에서 딱 켰을 때 존재감 뭐 그런 것들도 있고.
네. 네.
그럼 실내에서는 조금 마음에 드는 부분들이 있을까요? 한 두세 가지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첫 번째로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일단 들어갔다는 점과 interaction bar.
네. 음,
BMW 자체가 좀 이미지가 지금 이제 신형이 나오고서부터는 영한 스타일로 좀 바뀌게 됐지 않았나.
음, 그렇죠. 음, 되게 예뻐요. 스티어링 휠은 기존의 지 삼십 모델이랑 비교해봤을 때 좀 어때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D컷이 들어갔다는 점이 굉장히 운전할 때 편하고요.
음, 음, 버튼이 많이 없어졌죠, 상-, 생각보다는.
그리고 간단해졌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게 베이스 모델이 있고 M 스포츠 모델이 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M 스포츠 패키지를 사셨고 그 이유가 있을까요?
전시장에 보면 베이스 모델이랑 스포츠 모델을 두 개가 있는 데를 제가 찾아서 가봤었어요.
음.
베이스 모델은 진짜 말 그대로 베이스예요.
<laughs>
<laughs> 스티어링 휠에 이런 M마크 자체도 없고 휠 같은 경우에도 투박한 점이 엄청 컸어요.
음. 아, 승차감 조금 포기하더라도 어, 차주님도 M 스포츠 패키지로 선택을 하셨고, 구매할 때 일시불 할부도 있고 장기 렌트도 있고 뭐 리스도 있는데 지금 리스로 이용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리스로 이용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취등록세가 안 든 점도 장점이고, 일정 기간 이용을 하다 보면 계약 기간이 끝나고 반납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 또 이제 다 납부하지 않고, 그리고 내가 언제든지 이제 차를 기변을 하고 싶을 때 바꿀 계약 기간만 넘어간다면 바꿀 수 있는 점, 그런 점이 좀 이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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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납하고 교체를 할 수도 있고 원하시면 인수를 할 수 있는 옵션도 있고요.
네. 네네.
다양하게 선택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타시는 것 같고, 한번 해보면 이게 편하잖아요.
그쵸. 엄청 편해요.
그래서 계속 하게 돼요.
네.
그러면 리스 견적 알아보실 때 되게 많이 알아보잖아요. 비교도 많이 하고.
그쵸.
몇 군데 정도 알아보셨어요?
두 군데 알아봤습니다.
그때 받은 견적이 좀 메리트가 있었나요?
솔직히 엄청 메리트가 있었어요.
아,
왜냐면 이 겟차 자체에서도 또 담당하신 영업사원분들이 다 계시잖아요.
음, 있어요.
제가 계약하신 그 담당자분께서는 할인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선에서 비엠더블유에서 주는 상품들 있잖아요.
음, 그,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거를 살짝 포기를 하더라도 월 납입금을 줄이는 게 낫지 않냐, 이런 식으로도 약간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 그렇죠. 겟차로 여러분들이 견적만 보실 게 아니라 이제 딜러사마다 다 알아봐서 최대 할인가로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조건을 또 가장 좋게끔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투명한 견적을 받아보시고 싶으시면 어떤 차량이라도 오삼공이가 아니더라도 리스를 이용할 계획이 있다라고 하시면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알아보시면 딱 맞는 그런 최적의 조건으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다시 이제 차 얘기로 넘어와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좀 포지션이 애매하다라는 의견들이 있어요.
맞습니다. 예.
근데 실제로 이제 두 두 달 가까이 약 사천 킬로미터 정도 타셨는데 이렇게 좀 걱정하시는 분, 그런 분들에게 실차주로서 좀 얘기를 해주신다면 어떻습니까?
음, 이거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전기차로 할지 일반 내연기관으로 할지 이걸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아,
근데 저도 실제로 아이 파이브를 할지 오삼공이를 할지 사실 엄청 고민을 했었어요.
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선택한 이유가 장거리를 갈 때 휴게소에 들려서 충전을 하, 하지 않아도 되는 점.
음.
고속도로를 제가 한 번씩 이렇게 다녀보면 급속 충전하려고 차들이 많이 서 있더라고요.
맞아요. 대기도 많고 제한된 충전소에 많은 차들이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들 고민하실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전기차로 갈지 뭐 내연기관으로 갈지 많이들 고민하실 텐데 양쪽의 장점을 조금씩은 끌어다 쓰는 그런 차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어, 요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오삼공이 차량이 서스펜션이 진짜 부드럽다 이런 평가들이 많잖아요.
네네.
앞 서스펜션은 일반 베이스 모델 대비해서 십 밀리미터가 낮은 이제 서스펜션이 들어갔고, 뒤는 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 저속으로 주행하다가 방지턱을 넘어보고 길이 안 좋을 때 뭐 맨홀 뚜껑이라든지 이런 걸 주행할 때에 좀 많이 부드러운가요?
맞습니다. 예.
전 모델 대비해서?
전 모델로 넘었을 때는 어이쿠 하는 느낌이 있는데 지금은 오 약간 이런 느낌이.
네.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M 스포츠 패키지라고 하더라도 부드럽습니다. 지금도 저희 요렇게 돌 있는데 가고 있고, 그리고 바로 방지턱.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이 오 시리즈 풀 체인지 됐을 때 M 스포츠 패키지를 탔거든요. 근데 잘못 탄 줄 알았어요, 베이스로. 아마도 많은 분들이 호불호 없이 타실 수 있는 서스펜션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진짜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서스펜션 자체가 이게 저희 아버지도 한번 제 차를 끌어보셨어요.
음.
저희 아버지는 제네시스 지팔십을 타고 계세요.
어.
지팔십보다도 더 쫀쫀한 느낌과 승차감은 그래도 좀 딱딱하지만 비교해도 괜찮을 정도의 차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 중간 조율을 굉장히 잘한 느낌이다, 이렇게 많이들 느끼실 거예요.
어, 네.
이 열은 좀 어떻다고 하시던가요?
뒤에 리어 서스가 있다 보니까 이거 진짜 차가 되게 약간 둥둥 떠다니는 느낌이 난다.
음.
뒷자리가 되게 편안하다.
그래서 이 열의 에어 서스펜션이 타시는 분들로 하여금 부정적인 평가를 받지는 않는다. 그리고 고속도로 같은 데서 이제 많이 다니시는데 백십 킬로미터 이상 우리가 달리기도 하잖아요.
네. 네.
높낮이의 차이가 있을 때 차가 많이 좀 꿀렁인다거나 그런 건 있습니까?
느껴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런 것들이 잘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더 밟는 게 아닌가.
저도 모르게 그냥 백이십이 넘어갈 때가 있자, 있더라고요.
음.
<laughs>
좀 높낮이가 있더라도 차체는 가만히 있고 밑에만 바쁘면 되거든요, 사실 차는. 그걸 아주 성실하게 이행하는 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도 굴곡이잖아요. 이것도 되게 느낌이 좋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코너도 잡아 돌려보셨습니까? 네.
네, 엠 포 컴피티션 탔었어요.
음, 네.
엠 포라는 차량을 탔었을 때 코너링과 비교를 하자면 뭐 엠 포는 당연히 뭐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죠.
면도날 같은 느낌인데 이것도 비슷해요. 부드러운 느낌이 같이 들어가면서 날 잡아준다는 그런 안정감이 드는 느낌.
어. 음. 실제로 그러면 스티어링 휠을 탁 꺾었을 때 반응이 빠르다거나 그런 것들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차선 변경을 하거나 코너링을 돌 때 완전히 이제 차를 잡아준다는 느낌.
음. 그러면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많이 하실 때 롤은 좀 어떻습니까?
저는 사실 아직까지는 아, 이게 롤이 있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엠서스가 앞쪽에 들어갔다 보니까 지지해주는 능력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승차 인원에 따라서 서스펜션이 달라지는 느낌이 있다거나 이런 건 있습니까?
전혀 느껴보지 못했어요. 그냥 똑같습니다.
음, 어. 그냥 내가 혼자 탄 것처럼 쭉 나갈 수 있는 그런 차다라고 보시면 되고, 서스펜션 만족도를 이제 점수를 매겨보자면 십 점 만점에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전 십 점 만점에 구 점 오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영 점 오 점 왜 빠졌나요?
영 점 오 점은 예의상?
예. <laughs> 그러면 다음으로는 이제 엔브이에이치로 넘어가 볼 텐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서 이 전기 모터만 구동을 할 때랑 엔진이 갑자기 개입했을 때랑 소음 차이가 특히 좀 크게 들리나요, 이게?
전기로 주행하다가 얘가 이제 전기를 다 쓰면 자동으로 엔진으로 전환이 돼요. 전 몰랐어요.
음, 저도 한번 타본 적이 있지만 계기판 안 보면 몰라요, 사실. 그리고 엔진이 도는 소음도 많이 좀 억제가 되어 있어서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그냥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을 하셨을 때 전면에 이 windshield에 들어오는 바람이 좀 들이치는 소리라든지 측면에 우리 사이드미러에서 보통 많이 나잖아요. 그런 것들은 어떻습니까? 칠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면 A pillar 쪽에서 좀 많이 난다라는 것도 있고,
아, 오삼공이가 그런 얘기가 있나요?
네, 뭐 그런 의견이 있어요.
그런 느낌을 아예 받지 못했어요, 사실.
음, 그러면 이 노면의 진동은 좀 많이 올라오나요?
제가 전에 엠포를 탔어가지고 <laughs>
엠포는 다 느껴지죠. 그러니까 음, 그런 걸 타시다가 이걸 타시니까 이게 무뎌진 걸 수도 있습니다, 사실.
노면만 읽고 다녔어요, 그냥.
요것도 제 생각에는 십 점 만점에 한 구 점 오 점 정도 주실 것 같은데.
맞아요.
아, 그죠?
<laughs> 네.
<laughs> 그러면 다음은 시트인데, 요건 또 메리노 가죽이 들어가 있는데 실제로 차주분이 이렇게 느껴보셨을 때 좀 촉감은 어떤지.
엄청 그냥 부드러워요, 네.
음, 사실상 오 시리즈에 저는 이 메리노가 들어갈 줄 몰랐어요. 엑스 세븐에 들어가는 거 그거 들어갑니다.
아, 네.
요즘 또 통풍 시트 안 틀 수가 없잖아요. 통기성이 더 좋은 가죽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시트는 아주 훌륭하다. 두 시간 이상 주행해 봤을 때 허리나 어깨 뭐 이런 피로도 이런 거를 조금 좀 말씀을 해 준다면 어떤가요?
어, 많은 운전자분들이 휴게소를 들리시면 기지개를 쫙 펴시잖아요.
아, 그쵸.
이거는 이제 기지개를 안 펴도 될 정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또 컴포트 시트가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 보셨을 때 얼마만큼 좋은지 이런 것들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시내에서는 어 그냥 굉장히 편하다라는 느낌을 준다면 고속에서는 나를 잡아준다라는 느낌도 있어요.
음, 음, 장시간 앉았을 때 너무너무 좋은 승차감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시트다.
네.
자, 다음으로는 이제 변속기 넘어가겠습니다.
네.
엔진하고 모터에 전환되는 요 순간 뭐 변속에 충격이 있나요?
배터리가 없어서 이제 엔진으로 구동을 처음에 스타트를 할 때 엔진 돌아가는 소리가 느껴지면서 변속 느낌이 조금 나요.
음,
일 단에서 이 단 넘어갈 때 그냥 약간 변속이 되는구나.
음.
<laughs> 약간 네.
아, 그 정도. 실제로 이, 삼, 사 단으로 이제 쭉 우리가 넘어가면서 변속 충격이 없이 너무너무 부드럽다라는 이런 평가가 많은데 실제로 느껴보실 때는 어떻습니까?
네.
이게?
변속기가 있나 싶어요.
이게 사 세대 제트에프가 들어갔거든요. 조금 더 부드러운 변속감을 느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급히 추월할 때, 막 가속 급하게 할 때 이 순간은 좀 어떤가요?
네. 전기든 그냥 일반 컴포트든 간에 그냥 민첩합니다. <laughs> 변속 느낌이 안 나가지고 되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빨라요.
어. 음, 음. 그리고 비엠더블유는 드라이브 모드별로 변속기뿐만 아니라 차량 전체 세팅이 좀 많이 바뀌는 이런 느낌들이 재미를 느끼는 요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제트에프는 깔래야 깔 수가 없습니다. 삼 시리즈부터 지금 제트에프 팔 단이 들어가 있는 모든 차종들을 다 타봤을 때 불만을 가질 수 있는 차는 없었어요. 좀 어떤가요?
몇 점인가요?
이건 영 점 오 점 더 할게요. 십 점, 십 점 드리겠습니다.
그 정도의 만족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출력 얘기입니다. 백구십구 마력짜리하고 백팔십사 마력 모터 합쳐져 가지고 시스템 합산 출력이 이백구십구 마력입니다. 실제로 이제 전기로만 주행을 할 때는 엔진이 돌지 않으니까 백팔십사 마력만 쓰는 건데, 배터리가 영 퍼센트가 되면 좀 출력이 빠진다, 힘이 좀 줄었다는 느낌이 있다.
아, 네네.
이건 좀 어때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이게 진짜인가?
네.
배터리가 없으면 그냥 뭐 무거운 오이공아이 아닌가 이런 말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이거는 근데 실제로 타본 사람이 알아요.
영 퍼센트라도 힘이 빠지는 느낌이 전혀 없다.
네.
어, 요걸로 이제 종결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기차 모드로만 주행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한 몇 킬로까지 타나 이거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전기로?
어, 해봤죠. 실제로는 뭐 백 킬로미터까지 탈 수 있다 말씀들을 많이 이제 딜러분들도 하시고 그러셨는데 크루즈 키고 정속 주행했을 때 백사 킬로미터까지 탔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출고할 때 주유소 한 번 가고 <laughs> 주유소 간 적이 없다.
<laughs> 제가 지금 예.
타는 키로수마다 조금 다르니까 확실히 메리트는 있는 거죠.
네, 맞아요.
출력은 전반적인 이제 점수를 주신다고 하면 몇 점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 점 주고 싶은데 예의상 이거는 구 점 주겠습니다.
예의상 뺀 겁니다. 어떤 문제가 있어서 뺀 건 아니에요. 다음 이제 브레이크 또 이제 말씀드릴 텐데요. 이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회생제동이 들어오잖아요. 마찰을 일으키는 브레이크로 넘어갈 때 이걸 느낄 수가 있나요?
못 느끼겠어요.
네.
네.
지금 언제 디스크가 잡혀 있는지 한번 찾아봐 해도 몰라요.
네, 진짜 모르겠더라고요.
네. 그리고 회생제동 단계를 좀 조절할 수가 있나요?
아니요, 단계 조절은 못하고요.
아.
앞에 차가 있으면 차 혼자 알아서 적응을 해가지고 저한테 맞는 회생 제동을 제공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페달을 우리가 딱 밟았을 때 초반에는 조금 가벼운 느낌이다. 더 밟으면 밟을수록 자신감을 심어주는 브레이크다 라고 평가를 하는데 실제 차주님이 느끼시기엔 어떤가요?
초반에 조금 부드러운 건 사실이긴 해요. 근데 부드럽다 해서 안 멈출 차는 절대 아니라서 <laughs> 진짜 잘 쓰기도 하고 매력이 있어요.
음, 아, 다음은 이제 연비입니다. 오삼공이에스 연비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복합 연비가 공식 인증으로는 십오 점 구, 전기 모터만으로 주행을 할 때 삼 점 이 그렇게 이제 돼 있는데, 실제로 가장 높은 연비를 본 게 몇 킬로 정도 됩니까?
삼십일까지 봤습니다. 굉장히 좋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연비죠, 이거는. 그러면 이게 충전을 하셔야 되는데 충전에 대한 스트레스는 좀 없어요?
집밥, 회사밥 이런 말 많잖아요.
음, 네.
집밥만 있어도 충분하지 않나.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굉장히 좋은 차다.
네. 네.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좀 연비 체감도 좀 달라지나요, 실제로?
이게 efficient mode라고 있는데 이게 연비의 효율을 최적화로 하는 모드예요.
음, 음,
실제로 회생제동으로 해서 배터리 충전을 시켜주는 거예요.
음, 네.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는데 결국 늘어나는 게 보여요.
점수를 또 여쭤보자니 이거는 너무 당연해가지고 십일 점 정도 주실 정도로 연비에 대해 만족도가 높다.
십일 점 줘도 될까요, 혹시?
다음 이제 편의 장비. 저희는 편의 장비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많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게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을 때 요거 좀 빛반사라든지 이런 게 좀 있어요.
느끼지 못했어요.
그렇게 운전에 거슬릴 만큼은 아니었다는 그런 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무선으로 이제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가 붙게 되잖아요.
전혀, 네.
연결 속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어때요?
문 열고 시동만 걸면 그냥 들어와 있어요.
그 인터랙션 바 또 터치 버튼이 여러 개 있잖아요.
네네.
주행 중에 좀 조작하는 게 편해요.
저도 처음에 이게 터치라서 이질감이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이틀만 타보면 돼요, 이틀. 앞에 보고도 그냥 누를 수 있어요.
무선 충전도 쓰시는 것 같은데 이거 발열 문제 있나요?
네.
이 아이폰이 원래 발열이 심해서 <laughs>
대부분 이제 안 쓰시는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잘 안 써요.
네.
왜냐면 고속 충전을 좀 전 지향하는 스타일이라서 느리긴 해요, 사실.
음. 그리고 멀리 가실 때 운전자 보조장치 있잖아요. 차간거리라든지 차선 유지라든지 이런 것들은 신뢰할 만한가요?
네. 엄청 신뢰해요. 이 Adaptive Cruise Control을 키게 되는 순간 그냥 핸들만 손만 살짝 올려주고 가면 돼요.
음.
예.
예전 지 삼십은 차간거리 조절할 수 있었잖아요, 왼쪽에 버튼에서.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없잖아요. 자동으로 조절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내가 조절할 수 없으니까 좀 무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가지고.
아니에요. 절대 아니고요. 무서움을 느껴본 적이 사실 없어요.
음, 안전하게 딱 벌려주는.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마음에 드는 편의 장비 세 가지를 뽑아주신다면?
일단 첫 번째로는 무선 카플레이이지 않을까.
<laughs> 편하죠. 가장 많이 쓰기도 하고요.
네네. 두 번째로는 계기판의 에이알 기능이라 해서 앞쪽에 카메라로 다 보여줘요.
음,
주차를 이제 했을 때 앞에 뭐가 있거나 이러면 겁날 수도 있잖아요.
음, 맞아요. 음.
시동만 걸면 아, 내 앞에 뭐가 있구나, 이걸 바로 인식할 수 있어서 이런 이점이 되게 좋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차가 저를 보고 있어요. Adaptive Cruise mode를 켜고 살짝 꾸벅한 적이 제가 있거든요.
네.
그때 소리를 크게 울리면서 차가 멈추려고 하더라고요, 갑자기.
어, 조심하셔야겠네요.
네.
<laughs> 이렇게 또 뽑아 주셨습니다.
자면 안 돼요.
그리고 오 시리즈 공간감인데 수납은 어떠세요? 일 열에 자주 타시니까 이제 수납 공간이 좀 중요하잖아요.
특별히 불편함을 느낀 적이 따로 없습니다, 수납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 열은 공간감은 뭐 조금 포기를 하셔야 되는. 근데 그게 좁다고 해서 못할 정도는 아닙니다. 좁은 차들 타면 여기 살이 닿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거는 차 자체가 일 열은 상당히 넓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 전체의 점수를 이제 주신다고 하면 백 점 만점에 나머지 십 점 까인 이유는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솔직히 말해서 구십 점. 십 점에 까인 이유는 진짜 딱 하나예요, 사실. 선루프.
안 열리는 커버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그거라서 나머지는 다 만족하신다.
네, 안 열려요. 네. 네, 너무 만족해요, 진짜로.
요렇게 저희가 차량에 대해서 실제 차주님을 모시고 많은 것들을 여쭤봤습니다. 오삼공이가 사실상 쉽게 선택할 수 있는 차량은 아니다 보니까 많이 찾아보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승기가 그런 분들에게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제 오삼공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혹은 나는 좀 리스로 차량을 이용해 봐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견적 신청을 해보시면 가장 좋은 조건으로 하실 수 있으실 거고, 리스뿐만 아니라 뭐 장기 렌트, 일시불, 할부도 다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영상 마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